자, 서울미고 친구들 안녕하세요. 드디어 레슨 육, 육 과를 어, 지금 이제 올리고 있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 백육십오 쪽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제목이 어떻게 되나요? The Hiss Without the Bite 라는 제목입니다. 자, hiss는 쉬 소리 내다 라고 단어장에 되어 있는데 뱀이 어, 그 특유의 쉬쉬 하는 소리, 위협하는 소리를 내는 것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bite는 깨문다라는 것이므로 without the bite 하니까 깨무는 거 없이 쉬 소리를 낸다 라는 제목이 되고, 이것이 이 뱀을, 뱀의 비유를 통해서 어, 사람의 분노를 표현하는 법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One day, a teenage boy sat next to a wise man on a long train journey. 자, 어느 날 한 십 대 소년이 sat 앉아 있었다. Next to 누구누구 바로 옆에 라는 뜻이죠. Wise man, 현명한 사람 바로 옆에 앉아 있었는데 어, 긴 기차 여행 중에 일어났던 일이다 라는 거죠. The wise man had an expression of calm happiness on his face. 자, 여기서 그의 얼굴 위에 라고 한다면 이때의 his는 wise man이 되겠습니다. 자, 현명한 사람은 어떤 표정, expression은 표현하다라는 동사의 명사형인데 여기서는 표현이라는 뜻인데 거기서 또 구체화돼서 표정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calm이 고요한, happiness는 행복함이니까 고요한 행복함. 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어떤 되게 인자하고, 그쵸? 그런 어떤 흔들림이 없는 평온한 행복감을 그의 얼굴에 그런 표정을 띠고 있었다라는 얘기겠죠. After watching him for a few minutes, the boy turned to the man and asked. 자, 그를 for a few minutes, 잠시 동안 지켜본 후에, 그렇죠. 여기서 이제 after 뭐뭐한 후에 라는 전치사 개념이고 ing가 붙었죠. 자, 그 소년은 그 남자 쪽으로 몸을 돌리고서 ask 물어봤다. turn과 ask가 같은 위치죠. 등위 접속사를 중심으로. 자, sir, 선생님, 당신은 seem to be a very peaceful wise man. 아주 평화로워 보이는 현명한 분이신 것 같네요. 어, 그런데 have you mastered anger? 자, have 플러스 pp. 시제로는 현재 완료 시제가 되겠고요. 그 중에서도 완료의 용법이 되겠습니다. 당신은 분노를 어, 완전히 마스터하셨습니까? 라는 내용이 되겠네요.
자, 그러자 Yes, I have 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do로 물어보면 do로 대답하고 또 비동사로 물어보면 비동사로 답하겠죠. 자, have you mastered 라고 have로 현재 완료 시제로 물어봤기 때문에 대답할 때도 당연히 have로 답을 해야겠죠. 그러면 생략된 부분은 네, mastered anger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have까지만 써줬지만 have 피피의 축약형이므로 mastered anger 또는 mastered my anger 정도가 생략이 됐겠죠. Do you mean to say that you never get angry? 자, get angry 하면 분노하다 라는 뜻이죠. 자, 결코 분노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것을 의미하시나요? 이렇게 해석이 되죠. 완전히 의역하면 당신은 당신이 결코 화내지 않는다고 말하는 거냐? 라는 거죠. No, that's not what I mean. 이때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로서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내가 의미하는 것이 그것이 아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고요. 그러므로 그것은 바로 앞에 있는 구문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you never angry, get angry 부분이 될 텐데 주어가 바뀌어야겠죠. 위에 있는 문장은 소년이 말한 거고 밑에 있는 문장은 현자가 말한 것이므로 어, 이 현자가 말할 때에는 주어를 you에서 I로 바꿔서 I never get angry 부분이 that이 되겠습니다. 자, 아니다. 내가 의미한 것은 내가 화를 결코 안 낸다는 게 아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즉, 분노를 마스터했다는 뜻이 화를 안 낸다는 뜻은 아니다. 라는 거겠죠. But you said that, 자, that이 생략된 것을 알 수 있죠. You've mastered anger. 당신이 분노를 마스터했다고 말했잖아요. Yes, I did. 어, 난 그랬지. 그럼 여기서 did가 의미하는 것은 앞에 있는 과거 동사가 뭐가 있을까요? 자, said가 되겠죠. 그쵸? 자, did는 said를 받습니다. 어, 난 그렇게 말했었다. So, 그러면 you don't feel anger? 자, feel anger 하면 분노를 느끼다라는 뜻이 되겠죠. 분노를 느끼지 않습니까? 자, 현자가 대답합니다. I didn't say that. I just mean that I can control my anger. 자, 나는 그렇게 말하지는 않았다. 자, 그럼 이럴 때 that은 뭘까요? 앞에 있는 구문을 받아야 되므로 어, 요 부분이 되겠죠. 그죠? You don't feel anger 부분이 될 텐데 주어가 바뀌어야 되므로 you 대신에 I를 쓰면 I don't feel anger가 that이 되겠습니다. 자, 내가 분노를 안 느낀다고 말한 것은 아니다. 자, 나는 단지 의미했다. That 이하를. 자, that은 여기서부터 끝까지죠. 자, 내가 control my anger, 내 분노를 컨트롤, 조정할 수 있다고 의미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죠.
어, 여기서 한번 끊어갈 텐데 일단 이 육 과에서는 앞부분이 어, 이제 소년과 현인, 현자, wise man과의 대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구어체라서 쉽고 짤막짤막한데 눈여겨서 보셔야 될 부분은 자, 이 부분이 누가 말하는 거고 누구의 대답이냐, 말하는 화자를 구분하셔야겠고 또 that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that이 가리키는 그 내용이 무엇이냐 정확히 어, 요 부분, 그죠? 지시하는 바를 명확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한번 끊어서 갈게요.